자, 하나도 잘 들리시죠? 2024년 3월 19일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참 시장을 보면은 어때요? 우리가 어제 얘기했던 거랑 좀 비슷하게 흘러가죠? 거래소 같은 경우는 그다지 좋은 자리는 아니다. 안전한 자리는 아니다. 여기서 한 번 더 밀리면 우리가 2600포인트까지는 열어놓고 좀 봐야 되는 자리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던 것 같아요. 그죠? 2600포인트 이 자리가 한 번 더 지지할 수 있는 자리다. 이렇게 말씀드렸고요. 근데 강하게 밀린다면 2550포인트까지 이 언저리까지도 봐야 돼요. 2550포인트 이 언저리까지도 봐야 되고요. 근데 만약에 여기서 강하게 밀리지 않고 좀 시간적인 조정을 받으면서 밀게 되면 2600포인트까지는 우리가 좀 가볍게 밀릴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코스닥 같은 경우는 어때요? 코스닥은 제가 좀 잘 버틸 수 있다. 상승적으로 우리가 영향을 받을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던 것 같아요. 그죠? 밑꼬리 달고 쭉 당겼어요. 5일선 잡아놓고 쭉 당겼고 오늘은 0.29포인트 정도밖에 빠지지 않았기 때문에 코스닥 같은 경우가 조금 더 좋다. 그러면은 어차피 다음 주부터는 기관이 조금 들어올 수 있거든요. 그러면 그 전에 우리가 좀 코스닥으로 좀 단기 매매하는 전략을 세우거나 아니면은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가장 중요한 건 지금 기관이 사는 종목들 위주로 대형주 포지션을 잡는 거, 그래서 끌고 가는 전략과 아니면은 단기 매매 가벼운 거를 좀 가져가서 단기 매매하는 전략, 이 두 가지 전략이 가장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러면은 일단 코스닥 같은 경우는 좀 이따 보고요. 그럼 우리가 기관이 어떤 거를 사는지를 일단 딱 봐야 돼요. 그럼 최근에 이 한화오션 이쪽이 좀 좋아요. 한화오션을 좀 볼만해요. 여기가 이제 넘어간 자리이기 때문에 이 박스권을 돌파했죠. 계속해서 머리 맞는 자리 이 박스권이었기 때문에 이 박스권을 돌파해냈고, 그래서 위에서 지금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위로 좀 상방으로 쏠 수가 있다. 최근에 기관이 좀 들어오죠. 이렇게 기관이 좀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좀 이쪽으로 한화오션 쪽도 볼 수가 있어요. 한화오션 쪽으로 좀 보고요. 만약에 여기 넘어가면 우리가 3만원 넘어가면 가볍게 32,000원까지만 일단 목표가 잡고 대응하는 것도 나쁜 자리는 아니다 이렇게 봅니다. 한화오션 좋고요. 그 다음에 LNF도 좋아요. LNF도 지금 고개를 튼 자리거든요. 그러니까 LNF도 이 자리도 좀 나쁜 자리는 아니에요. 그래서 이 자리도 딱 보면은 이 자리가 지금 변곡점이에요. 근데 도지 캔들이기 때문에 여기서 넘어가면 우리가 20만원도 넘어가고 21만원, 20만 5천원 이 언저리까지 좀 볼 수 있는 자리예요. 그래서 LNF도 좀 보고요. LNF도 나쁜 자리는 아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지금 말씀드리는 건 좀 끌고 갈 수 있는 종목들 위주로 말씀을 드려요. 그 다음에 셀트리온 이쪽도 좀 보고요. 셀트리온도 19만원 넘어가면은 위로 좀 열리거든요. 19만원 넘어가면 우리가 좀 볼 수 있다. 만약에 19만원 넘어가서 강한 이제 흐름이 나온다면 강한 흐름이 나온다면 19만원 넘어가서 강한 흐름이 나오면 23만원 부근도 이제 볼 수 있는 자리거든요. 근데 여기서 만약에 넘어가면 우리가 30만원까지도 좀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제약바이오는 워낙 강하기 때문에 일단 셀트리온도 우리가 좀 끌고 가는 전략으로 세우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이평선이 잘 봐야 돼요. 여기가 지금 응축했잖아요. 그러니까 응축한 자리이기 때문에 이 폭발 자리거든요. 응축하고 폭발 이렇게 하는 자리예요. 여기도 보면 이렇게 응축하죠. 응축, 폭발, 이렇게 폭발해낸다, 내는 자리다, 이렇게 보시면 되거든요. 지금은 응축하는 자리예요. 그러니까 응축해놨기 때문에 폭발할 수 있어요. 대신에 좀 시간은 조금 걸릴 수 있겠지만 셀트리온도 나쁘진 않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는 삼성 SDI도 좀 볼 수 있어요. 2차전지 쪽에서는 이쪽이 조금 고개를 틀고 있는 자리거든요. 근데 이 박스권이기 때문에 여기를 넘어가면은 우리가 좀 나쁘지 않아요. 55만원까지 좀 볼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삼성 SDI도 좀 잘 보고요. 이렇게 우리가 좀 대형주는 삼성 SDI, 한화오션, 뭐 L&F, 셀트리온 이쪽으로 좀 잘 보고요. 그 다음에 난 좀 단기 매매나 스윙 쪽으로 가져가고 싶다 하면 일단은 계속해서 말씀드린 보령 이쪽 좋아요. 보령이 위로 좀 열려 있어요. 오늘도 시장 대비 강한 모습 보여줬거든요. 보령이 위로 좀 열려 있기 때문에 이 보령이 좀 움직임이 좀 특이해요. 그러니까 좀 뭐라고 해야 되지? 좀 예사롭지 않아요. 그러니까 14,700원 넘어가면 저는 이번에는 전고점도 터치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하고 있거든요. 2만원도 넘어갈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보령도 일단 좋아 보인다. 그러니까 이거는 제 생각이고, 일단은 1차 목표가는 우리가 15,000원 부근, 이쪽까지 14,500원 뭐 이쪽 부근까지 우리가 좀 볼 수 있는 자리다. 보령 이쪽 좀 잘 보고요. 그 다음에 난 이것보다 단기 매매가 좋아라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초반에 좀 무거운 종목을 끌고 가거나 아니면은 단기 매매로 하고 싶다 하면은 나노신소재 이쪽도 좀 나쁘지 않아요. 나노신소재가 좀 5일선 잡아놓고 5일선 잡아놨거든요. 5일선 잡아놓고 여기가 지금 박스권이었어요. 단기 박스권 자리를 돌파한 자리이기 때문에 위로 열려요. 위로 열릴 수 있다 이렇게 보고요. 16만원 넘어가면 우리가 여기 1코, 2코, 3코 자리예요. 2코 이제 3코 자리이기 때문에 우리가 18만원까지도 한번 보고요. 17만, 뭐 18만원 이쪽 라인까지 한번 볼 수 있는 자리다. 나노신소재도 나쁘지 않아요. 그러니까 3,000장 만들어 갈 수 있는 자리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현대힘스 살아있거든요. 패턴이죠. 양봉, 음봉, 양봉, 음봉. 여기 거래 들어온 캔들, 거래 들어온 양봉에 깨지 않죠. 거래 들어온 양봉에 종가를 깨지 않아요. 깨지 않잖아요. 여기서 꼬리를 쭉 당기죠. 그리고 5일선 안 깨고 쭉 당겨요. 얘 한번 세게 밀면은 좀 강하게 튀어오를 수 있거든요. 현대힘스 같은 경우는 이제 목표가로 이제 대응하지 마시고요. 튀면은 매도한다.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좀 이쪽 정도로 보고요. 이제 다른 거는 아직 하지 마시고요. 왜 그러냐면 거래소 자체가 좀 하방이에요. 여기 밀리면 2600포인트까지는 우리가 일단 1차적 생각하고요. 그 다음에 2550포인트까지도 2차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우리가 좀 하방으로 좀 봐야 된다. 아직은 뭐 월봉을 깬 건 아니라서 뭐 그다지 크게 뭐 두려운 자리는 아닌데 어쨌든 뭐 조심해서 나쁠 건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참 시장에 기관이 도와주질 않죠. 기관이 가장 포인트라고 말씀드렸어요. 그죠? 기관이 도와주지 않기 때문에 시장이 계속해서 이렇게 지지부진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코스닥으로 단기 매매 하시던가 아니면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좀 움직일 수 있는 종목들 위주로 좀 잡고, 기관이 많이 사들어갔는데 아직 못 움직인 애들이거든요. 이런 애들 위주로 좀 잡아놓고 좀 끌고 가는 전략으로 세운다. 그 다음에 튀면 매도한다. 대신에 좀 비중을 조금 실어도 되겠죠. 비중을 실을 때는 방법을 어떻게 해야 되냐. 시장 자체가 지금 하방으로 우리가 보고 있기 때문에 조금 조금씩 사들어가면 돼요. 급하게 하지 마시고 2600포인트까지 밀릴 가능성이 있으니까 여기까지 올 수 있으니까 우리가 조금 조금씩 계속해서 매수를 해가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튀어오르면 목표가 매도, 뭐 이런 식으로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시장 자체는 어쨌든 나쁘지 않아요. 대신에 키워드는 계속해서 말씀드렸듯이 기관이다. 이 기관의 행보를 잘 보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시장은 어쨌든 나쁘지 않고 다음 주는 기관이 좀 더 매수세가 좀 붙을 수 있어요. 우리가 좀 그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주는 좀 조심해서 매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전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